피임 뭐 당연히 중요한 거 아니가?
우리 나이 때는 아직 준비가 안 됐으니까 꼭 필수로 해야 되는 거?
음. 피임은 당연한 것. 하지만 그래서 힘든 것.
그 피임은 저는 이제 당연히 해야 되는 것, 당연히 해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죠. 일단 제 나이 때는 제 나이 때는 일단 피임을 안 하면 약간 책임을 못 지니까요. 네.
나는 알고 있는 거 콘돔.
콘돔. 저도 콘돔 말고 몰라요. 콘돔 종류는 많이 알아요. <laughs>
콘돔도 나는 정확한 사용법을 안다고 생각하는데 막 찾아본 적은 없어. 너는 정확한 사용법을 아냐?
저는 이제 음, 알까요, 제가? <laughs> 알지도 모르겠네요.
근데 솔직히 피임법에 대해서 아직까지 제대로 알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하게 된다면 무조건 일단 공부하듯이 이렇게 <laughs> 살펴보고 난 뒤에 일단 하겠지. 피임법에 대해 알기 위해서 이제 뭐 미리미리 준비해야 한다는데 내가 그 중에 생각하는 준비물은 남자인데 남자가 없으니까 준비할 필요가 없는 거지 내가 아직.
아, 나도 그냥 간단하게밖에 모르는 것 같아. 먹는 건데 약인데 이제 약도 두 개 있잖아. 사전이 있고 사후가 있잖아.
멀쩡한 거 끼고 하는 방법만 제대로 하면 완벽하지 않을 수가 없을 거라 생각해.
콘돔 꼈는데 임신됐단 말은 잘 못 들어본 것 같은데.
아니 뭐 꼈는데 찢어져서 임신됐다 이런 거 좀 여러 번 들어보지 않았나?
맞아, 맞아. 막 구멍 나서 뭔가 구멍 났다든지 뭐 찢었다든지 뭐.
그치? 그래도 어떻게 보면 제일 무식한 방법인데 그렇기에 제일 완벽하다고.
맞아. 제일 단순하잖아.
완벽하지 않을까? 이게 사람의 기술의 힘을 빌려서 만든 건데.
크, 역시 인간의 테크놀로지란.
콘돔이 피임은 조, 피임이 잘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잘못된 사용법 때문이라던데.
콘돔 끼면 완벽하게 피임이 돼요?
어, 완벽하게 피임이 되지 않습니다.
어? 왜지?
아 근데 이걸 굳이 <laughs> 바나나에? 바나나에? 너가 해봐.
날 줄 몰라.
해봐 해봐.
으, 그냥 씌우면 돼.
아니 하는 방법도 몰라 아예 그냥?
어.
잡고 있어봐 그럼.
으,
아 내가 알기로는 이걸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돌려. 으, 으 해서 잡아서 이거 봐봐.
음, 미끌미끌해.
아니?
이리 와.
거기가 안 맞아. 오.
으, 손.
우와, 우와, 신기해.
으. 이, 이거 맞을걸? 내가 알기론 그렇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바람이 들어가면 안 된다고 했어.
어, 진짜 길다.
으,
이거 진짜 길어.
아니. <laughs> 그런 거 말하지 말라고.
<laughs> 아니, 야.
아니야. 근데 뭔가 나름 잘한 거 같지 않아? 처음 한 거 치고?
응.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잡아줄까?
아니 아니 그러지 말까요.
아니, 이거 잡아줘야 끼우지. 잡아줄게.
아, 좀 그림이 이상하지 않아?
아, 좀 그렇긴 한데. 어, 어떡해. 왜 눕혀놓고 해?
이거를 뭐 어떻게 바람을 빼고 잡아서 뭐 이렇게 눌러서 돌려서 씌웁니다.
응. 응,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 같아. 오, 오.
아, 공기가 들어갔네? 이러면 망한 거예요.
아, 공기를 빼야 돼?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왜, 왜, 왜?
아니 이게 그러게 왜 그러지?
그럼 모르면 어떡해.
아, 근데 냄새 좋다.
어, 어? 왜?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콘돔이네.
이거 직접 해보라고 해.
음. <laughs> 근데 비현실적인 거 아니에요, 너무?
뭐 난 어, 너무 커가지고 근데
너무 비현실적인데 이거.
뭐 그럼 정말 네가 끼워볼래? 아 뭐 너무 잘 알아서 해볼 필요 없을 것 같아.
아, 네, 제가 해볼게요. 제가 해볼게요.
어.
일단 이거 찢을 때는 이거 콘돔이 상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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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놓고 이제 이게 남은 공간을 찢어야 돼요.
응. 어. 어.
왜냐하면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서 찢으면 콘돔이 찢어질 수도 있거든요.
어 진짜 난 몰랐는데 이거.
응, 아, 몰랐어요? 어, 그래서 이게 꺼냅니다.
어.
네, 꺼내고 콘돔 이게 앞뒤가 다른데 앞뒤를 잘 해서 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게 앞뒤를 잘 구분 못해서 뒤로 넣으면은 이게 그 관계시 빠질 수가 있대요.
응. 음.
근데 저는 확실히 저는 저도 아직까지 앞뒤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앞인 것 같네요. 네, 이게 앞이고요. 여기서 이제 여기가 정액 바지라고 있는데 여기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비틀어서 공기를 빼준 뒤 이제 잡고 여기 넣으면 돼요. 음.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어, 좀 완벽한 것 같은데.
완성. 응. 모릅니다.
좀, 좀 모르는데 좀 알려주실래요?
아, 진짜 몰라요. 근데 진짜 저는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아는 게 없어요, 진짜 아는 게. 아.
일단 그 사전, 사후는 그 사전과 사후잖아.
응.
그러니까 그런 거겠지.
전후 사가 뭔데?
그러니까 그 왜 있잖아. 그 이벤트가 일어나기 전과 후겠지.
이벤트가 뭔데?
몰라?
진짜 진짜 몰라서 물어본 거야.
아니, 그거 있잖아. <laughs> 그거.
그게 뭔데?
아, 그니까 그, 그거, 그거. 아, 그냥 안 척해.
알았어.
어, 내가 알아본 거로는 이제 그 스물하나 삼 주니까 한 달까지 기간이 있잖아. 원래 보통 생리 주기가. 그러니까 스물하나 이제 매일 시간 맞춰가지고 그렇게 먹고 남은 일주일 동안 그렇게 생리한다고 그렇게 들었어.
뭐 아까도 말했듯이 두 개 차이도 모르는데 뭐 쓰는 법을 알 리가 없지.
아, 좀 알아놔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야? 니도 좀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미안합니다. 뭐 어떻게 먹는지 알아. 뭐 밥 먹고 먹는다거나.
음. 아, 나 근데 이번 시험 기간 때 그 사전 피임약으로 생리 주기 바꿨단 말이야. 만약에 세 시에 먹었는데 다음 날에 내가 까먹고 세 시에 못 먹었으면 어떻게 해야 되게?
어, 어,
내가 세 시에 먹어야 되는데 까먹고 막 딴 거 하다가 정신 차리니까 막 아홉 시인 거야.
아, 망한 거 아니야?
그냥 망한 거긴 하지. 근데, 근데 망했다기보다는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세 시에 내가 먹기로 했는데 까먹고 아홉 시가 됐으면 아홉 시에 바로 그 자리에서 먹고 다음날 다시 세 시에 먹어야 된다. 사후피임약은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
제 생에 이런 걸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해볼 줄은 몰랐는데 하고 나니까 뭐 인생에 도움이 되는 거였다고 <laughs> 생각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음. 나 그걸 한동안 바나나 좀 <laughs> 거부감 들 것 같아.
어, 나는 내가 좀 생각보다 많이 몰랐다는 걸 알게 됐고, 앞으로 사는데 엄청 유익한 정보들을 많이 얻은 시간이라 생각해.
근데 솔직히 이런 소재에 대해서 같은 또래 애들이랑 막 그렇게 이야기해볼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 그런 점에 있어서는 되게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내가 몰랐던 것 또는 좀 잘못 알고 있었던 거? 그런 거 당연히 알 수 있게 돼서 더 좋았던 것 같아.
어, 이런 거 알아보면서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뭐 다 알고 있어가지고 그냥 뭐 저는 그냥 다 알고 있었던 거였어요. 네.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아, 그럼 제가 뭐가 됩니까? <laughs> 제가 뭐가 돼요 그러면은? 예?